생고기 비빔밥.
육회 비빔밥, 생, 생고기 비빔밥.
생비, 생비 우리 맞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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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외지 사람들이 생비를 모르더라.
육회 비빔밥. 생고기 비빔밥.
이게 육회 비빔밥은 좀 아는데 생비를 몰라요.
왜냐면 다른 데는 이렇게 신선한 생고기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육회로 먹는 거잖아.
그럴 거야.
생고기 다음에 육회잖아. 그러니까 육회 비빔밥을 하는 거고, 나주는 산지다 보니까 이게 생고기.
그래서 내가 그랬어. 나주는, 어, 어. 내가 그렇게 말해.
음, 어, 생고기 비빔밥. 나주가 곰탕만 있는 게 아닙니다. 생고기 비빔밥 중앙로 쪽에 있어요. 나주시. 음.
그래서 깜짝 놀랐어. 응?
음흠.
생비를 모른다고?
그러니까 비벼봐야지. 비벼보실까요? 밥도 넣어서 비비는 거 영상으로 찍게요.
왜, 왜 밥을 안 넣었지?
<laughs>
<laughs> 밥 넣은 줄 알고 열심히 비볐네.
아,
이 먹음직아.
색깔 봐봐. 벌써 색깔이 다르잖아. 생고기. 아유.
아, 생고기도 많네.
나주 광성회관 생고기 비빔밥 유명해요.
많이 주네.
음, 고기도 많이 주잖아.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